복지관은 나의 생명이고 배움의 터전이고 나의 영원히 즐거움 주는 복지관입니다.
즐겁고 행복한 곳이죠.
정말 늙어서 할 일 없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또 아프고 이런 건데 복지관에서 와서 활력소가 되고 또 몸도 건강해지고 나에게 좋은 배움터.
인생에서 배우고 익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하나씩 외우고 글자를 쓰면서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뭔가 쌓이다 보면 이제 나중에는 참 아무래도 쓰일 때가 있겠죠. 그래서 배움 자체가 인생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요.
나이 들어서 배움은 정말 또 다른 것 같아요. 학교 다닐 때 배운 것보다. 그래서 많이 즐겁습니다.
훨씬 눈이 터지는 느낌이고요. 그리고 지금은 제 생활의 중심으로 자리 잡아서 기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.
컴퓨터를 수강하면서 디지털에 대한 거부감이 적어지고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
저도 나름대로 지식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여기 와서 훌륭한 선생님을 통해서 더 많은 지식의 업그레이드와 또 인성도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. 건강해졌어요. 감사합니다.
내가 90인데 이 복지관에 와서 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얼굴도 변하고 마음도 변해서 즐겁고 기뻐요. 감사합니다.
스마트한 시니어 화이팅! 디지털 시대 함께해요.
내 손으로 그린 내 작품. 신나는 노래, 좋은 친구, 활기찬 일상.